1번 데이터의 급증은 가져왔다. 많은 어려움들을, 도전들을. 그것과 함께 누구에 대해서? both A and B지, 그지? 그 정보를 보고하는 것과 정보를 소비하는 것 둘 다에 대해서 많은 어려움들을 가져왔다. 즉 우리가 디지털 시대에서를 살아가는 현재 우리들에게 어려움의 원인은 첫 번째 뭐라고? 데이터의 급증이야. 그치? 그 다음 SNS도 그 자체도 편향되어 있다. 그 구성원에 의해서. 즉 그 SNS의 구성원들이 전체 인구를 다 그대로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지 않다지. And they가 되겠지. 그 구성원들은 and they로 고친다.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지 않다. 인구를 대체로 이렇게 되지. 또 다른 위험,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다른 위험은 뭐야? SNS가 사회 인구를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지 못하다. 즉, 편향되어 있다는 거고, 어떤 민족은, ethnicities, 민족들이 과대 대표되어 있다. 즉, 이것은 상당한 어려움이다. SNS, 사회적 뉴스에 대한 도전이다. 뭐로서의, 이게 평등하게 하는 것, 균형추로서의. 그래서, 그 SNS의 인구 비례가, 그지? 정확하게 현실을 반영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균형추로서의 역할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 더구나 점점 더 많은 알고리즘들이 자동화된 결정을 내린다. 뭐에 대해서? decision on 뭐뭐에 대한 결정이지, 그지? 그치? 어떤 컨텐츠를 추천할지 사람들이 읽도록 이렇게 되지. To 앞에 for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지, 그지? 세 번째 어려움이야. 알고리즘이 등장했어, 그지? 알고리즘은 만들어내고 있다. top 뉴스 목록을, 그리고 hot trend를, 그리고 개인화하고 있다. 독자들을 위한 권장들을, 추천 목록들을 개인화하고 있다. 알고리즘이 우리에게 딱 개인에게 맞춰서 뉴스를 추천해주고 있지. 알고리즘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뭐라는 인상? 중립적이라는 인상. 그러나 그들은 they are not neutral. 이게 형용사 neutral이 생략되어 있지. 그래서 여기는 don't do가 아니라 be동사를 써야 한다. 왜냐하면 뒤에 형용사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이야. 알고리즘들은 인간의 창조물들이다. 알고리즘은 정치적 선택을 코드화하고 있다. 그들 디자이너의. 그 절대 중립적인 게 아니고 그 만든 사람의 정치적 선택을 반영하고 있고 have 목적어 pp 5형식 문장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문화적 가치들이 포함하는 게 아니라 되는 거니까 어떻게 pp를 썼다. 문화적 가치들이 포함되게 한다.
사역동사 목적어 PP 구문이야. 아, curatorial 하면 그러니까 뭔가 선정해서 그 뉴스를 선정해서 뭔가 제시하는 힘, 그지? 그런 큐레이터의 힘이지, 그지? 이 향상되기 때문에 이 자동화된 시스템, 즉 알고리즘이지, 그지? 알고리즘에 의해서 뭔가 이 그 뭔가 선정해서 제시하는 힘이 향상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작업 작동 중인 그 편견들을 이해해야 한다. 첫 번째로 이런 위험 세 가지 위험들이 있으니까 우리는 첫 번째로 어떻게 해야 우리는 먼저 어떻게 해야 돼? 뭔가 bias가 작동 중이라는 걸 이해해야 된다. 아마 더 중요하게는 우리는 노력해야 한다. 확실히 하기 위해서 that이라는 것을. 접속사 that 생략도 있지. 그 제품 엔지니어들과 디자이너들이 최적화하려고 하는 것을 추구하고 하도록 뭐를 원해지는 결과를. 즉 그것이 무엇이냐? informed public이야. 뭔가 알고 정보를 제공받아서 잘 알고 있는 대중들이야. 그지? 뭐 단지 뭐가 아니라 높아진 트래픽 정보량이 아니라 많이 아니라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두 번째로 어떻게 해야 돼? 뭔가 제품을 그 제품의 엔지니어와 디자이너들이 뭐 하도록 대중들에게 informed public 뭔가 정보를 갖춘 대중들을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져야 된다는 거지, 그지? 음. 그래서 어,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어려움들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두 가지들 방법들 이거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